안녕하세요. 다이아부동산 홍소장입니다. 오늘은 수성구 황금동에 위치한 아파트 경매 물건 정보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감정가 대비 육십육 퍼센트 약 육억 원 폭락한 금액으로 경매 입찰이 예정되어 있는 아파트 매물입니다. 먼저 매각 물건 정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건 번호는 이천이십사 타경 십일만 팔십일 번이고요. 소재지는 대구광역시 수성구 황금동에 위치해 있으며 물건 종별은 이천육 년에 준공된 아파트입니다. 타입은 백칠십삼 타입이며 오십이 평 아파트고요. 감정가는 팔억 오천백만 원이며 현재 최저가는 감정가 대비 삼십사 퍼센트 금액까지 떨어진 이억 구천백팔십구만 삼천 원입니다. 다음은 입찰보증금과 입찰기일 알아보겠습니다. 입찰보증금은 최저 입찰가의 십 퍼센트 금액이 이천구백십팔만 구천삼백 원 준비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입찰기일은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팔일이며 대구 지방법원에서 진행될 예정입니다. 다음은 임차인 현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보증금 사억 오천만 원의 임차인이 거주하고 있으며 전입일자가 말소 기준 권리보다 빨라 대항력 있으며 보증금이 전액 변제가 되지 않으면 매수인이 잔액을 인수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해당 물건 등기부 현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구월 이십일 근저당 사억 원이 말소 기준 권리가 되며 말소 기준 권리 이후로는 인수되는 권리 없이 모두 말소가 됩니다. 하지만 임차인 현황에서 보셨듯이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평면도를 통한 내부 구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매물은 포베이 판상형 구조이며 방 네 개, 욕실 두 개, 주방, 거실로 이루어진 모습 보실 수 있고요. 다음은 실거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보시는 바와 같이 이천이십일 년 이후로 실거래된 거래 내역은 없고 최근 거래인 이천이십 년, 이십일 년 기준으로 최저 칠억 삼천만 원, 그리고 최고 팔억 원의 거래가 이루어졌네요. 다음은 해당 물건 매물 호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최저가는 칠억 사천만 원, 그리고 최고가는 팔억 오천만 원 선으로 가격이 형성되어져 있고요. 다음은 물건 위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교통을 보시면 대구 지하철 삼 호선 수성구민 운동장역까지 도보 육 분, 그리고 이 호선 범어역까지는 도보로 십오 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대경선과 케이티엑스를 이용할 수 있는 동대구역까지의 거리도 차량으로 십이 분 거리네요. 그리고 인근 종합병원인 경북대학교 병원이 차량 구 분 거리에 위치해 있으며 반경 일 킬로미터 이내에 약 구십육 개의 병원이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차량 십 분 이내 거리에 이마트, 홈플러스, 하나로마트가 위치해 있으며 그리고 수성구 학원가를 이용하기에도 용이해 보입니다. 다음은 해당 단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지 구성은 총 한 개 동 칠십육 세대로 이루어져 있으며 이천육 년 일월에 입주를 시작한 이십 년차 아파트입니다. 총 주차 대수는 백육 대이며 세대당 주차 대수는 일 점 삼구 대입니다. 초등학교 배정은 대구 동산초등학교로서 단지에서 도보로 육 분 이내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여기까지 대구 수성구 황금동에 위치한 아파트 경매 물건 소개였고요. 현재 감정가 대비 약 육억 원가량 저렴한 가격, 도보로 지하철을 이용할 수 있는 점, 풍부한 인프라 구성이 아주 돋보이는 물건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본 물건 경매 입찰 준비 중이신 분들은 앞서 말씀드린 임차인 내역 그리고 권리관계 정확하게 분석하신 후에 입찰하시기 바라겠고요. 해당 물건에 대해 관심은 있으신데 권리분석 및 낙찰 이후 복잡한 절차가 어려우신 분들은 법원에 정식 등록된 다이아 부동산에 의뢰해 주신다면 권리분석부터 입찰 및 낙찰 그리고 이후 절차까지 한 번에 원스톱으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으로 좋은 정보 많이 받아가시고요. 여러분들의 성공투자 파트너인 다이아부동산 꼭 기억해 주시고요. 마지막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엔 더 좋은 물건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